아, 날씨 좋네.
<laughs> 아니, 같이 제주도에 있었던 게 얼마만이야? 제주도 오랜만에 오니까 어때?
제이의 고향에 돌아온 느낌.
목이 메이네.
<clears throat>
<laughs> 그저께 도착했지.
음.
어디 어디 갔었어?
섭지코지 가고 갔다가 사려니 숲길 갔다가 음, 새별오름 갔다가
섭지코지. 사려니가, 아, 너 많이 갔다 왔다. 알차게 짰네. 새별오름도 갔어? 이제 아들 태명도 여기서 지었잖아. 여기 살면서.
음, 우리가 이제 애월에 살았었는데 애월에서 태어나고 아니 아, 애월에서 생기고 그래서 태명 어 확실해.
음. 어, 확실해? <laughs> 확실해?
<laughs> 확실해.
아, 확실하구나.
고민 많이 하다가 애월이로 그래서 이제 되게 오랫동안 애월이라고 불렀었지.
애월이, 아, 맞아. 되게, 어, 예쁜 이름이었어.
음.
맞아, 맞아. 기억나.
작년 십이월까지 지냈으니까 십 개월 만에 온 거거든?
음. 아, 그렇구나.
음.
아, 오래됐구나.
음, 생각보다 오래됐어.
작년 십이월? 오.
원래 그때 지낼 때는 이제 차가 있었으니까 항상 공항에 와도 주차장에 돼 있는 차, 내 차를 탔었는데 셔틀버스를 타고 렌트카 빌려 가는데 뭔가 약간 외지인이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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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그치. 아, 맞아, 맞아. 아, 외지인의 느낌이, 어,
아, 그럴 필요 없는데 되게 서운한 느낌?
어, 아, <laughs> 어, 어.
배제된 느낌이 들면서 약간 그러더라고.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중문해수욕장, 아니지, 색달해수욕장이지.
음,
중문에 있는 색달해수욕장. 이 화의 주제는 제주살이야.
음, 음,
같이 해변가에서 주로 많이, 어, 놀았으니까 해변가에서 그런 한 컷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음, 음. 예전에 우리 만나면은 그 캠핑 의자 피고.
그래. 아, 불과 얼마 전 같은데 일 년 전이잖아, 그러면.
그치, 그치.
음.
아, 그때 진짜 좋았어.
음. 그래서 막 프리스비 하고, 그래서 오늘도 프리스비 하려고 가져왔어.
음,
나의 슈프림 프리스비. <laughs>
슈프림이야 저것도.
이거 우리가 많이 시간을 보냈던 이런 장소이기 때문에 되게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김 피디님도 오늘 좋은 작품 잘 부탁드리네.
네, 저는 항상 뭐 늘 좋은 작품을 남겼기 때문에 오늘도
<laughs> 어, 좋아. 자신감 좋아요.
음.
열심히 해야죠.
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아, 뭐 하지? <laughs> 예.
생각보다 잘 타는데? <laughs>
한참 연습했었는데
이거 안 돼? 이게, 이게 따라락 해가지고 안 돼?
이게 또 그만 타야겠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 갖고 싶어가지고 팜트리 얼마인지 막 검색해보고 그랬어.
음.
이만한 게 오백만 원인가? 뭐 아닌가?
아, 진짜? 이렇게 큰 게?
더 작은 건가?
오천만 원 아니야?
오천만 원이나 해? 야, 지금 서핑하긴 좀 춥지 않을까? 응?
저분들은 달라.
우리랑 다르지?
음, 단련이 돼 있어.
아, 야, 어, 물바다, 물바다.
이야,
지금 시월인데 서핑을 아직도 많이 하는구만. 지금 서핑하면 진짜 서핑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치.
이거 파, 파도 쳐서 망가졌나봐, 펜스가.
아, 진짜?
어, 힌남노.
음,
저기서 묵어봤다는 거야?
저기서 전시하는 거야.
아, 정말?
음,
서핑 해봤어?
음,
<laughs> 관심도 없지?
비운동권이라.
<laughs> 비운동권이야? <laughs> 운동,
바다는 보는 거야.
운동권? 그 운동권이라고 얘기하나? <laughs> 핍박받을 일은 없겠네.
아,
음, 나 생각났어.
뭐?
바로 이거야. 바다가 아니라 이것. 프리스비를 봤는데 순용이를 찍어야지.
뭔데?
바다! 야! 핫! 와! 하! 요! 잡았어! 잡았어! 하!
오!
요, 야, 늘었어.
우리 늘었어.
어. 아닌가? 딱 중요한 한 컷이 안 나왔어. <laughs> 예. 이번 작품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야, 파도, 파도 소리 좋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리웠던 풍경인지.
<laughs> 눈물 나고 목 메었으면 말 다 했지 뭐. 오케이. 우연찮게 옷이.
이거 이거는 비쌀 거 아니야. 아, 뒤에가 다르구나. <laughs> 뒤, 뒤에가 뭐 많네.
<laughs> 뒤에 많지.
<laughs> 어, 밑자.
<laughs> 어, 민자네? 하나, 둘, 셋. 우리 제주도 해변에서 찍었던 이 화 영상의 리뷰를 오늘 간, 간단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골랐던 영상은 우리 그 프리스비 하고 놀았잖아.
음.
기가 막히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아, 뭐지?
그지?
<laughs>
이렇게 가네. 이제 알았다. 이야.
야, 이거 정말 이거 봐, 손으로 빨려 들어와.
뭐지?
<laughs> 이것만 봐도 되게 그때의 기억이 많이 난다. 음.
음. 아, 제주도 가야 돼.
그리고 순용이의 영상은 이게 진짜 웃기지.
아, 이거지.
어. 이게 우연히 슬로우가, 어, 슬로우가 걸려가지고 색달 해변에서 그 호텔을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너 그 전시하는 거기였지.
슬로우로 걸렸어. 음, 음, 음.
<laughs> 근데 어, <laughs> 진짜 누가 봐도 연인, 누가 봐도 연인샷.
되게 낭만적으로 되네. 그리고 그리고 살짝 웃어.
<laughs>
근데 나는 좋았던 게 그 전에 제주살이 하면서 둘이서 그냥 갑자기 만나가지고 해변에서 던지고 이걸 해본 거니까.
음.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음, 아,
음, 맞아. 그때를 떠올리면서 다시 해봤는데, 아, 역시나. 근데 그때 딱 떠올리긴 했었거든.
음,
지금은 우리가 되게 가까이 살아가지고 자주 만나고 있지만, 이, 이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확 과거가 돼버릴 것 같다는 이야기를 그때도 했었는데, 그렇게 됐지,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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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어, 그러고 나서 일 년 후에 네가 갔고, 나는 아직 계속 살고 있고.
음.
음.
그리고 우리가 그때 제주 살 때 꿈 얘기를 많이 했어.
맞아, 맞아. 또 나중에 그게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때, 그때 그런 얘기 했었지, 막 이런 얘기를 또 하게, 하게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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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화는 이렇게 마무리.
오케이.
음.